이크, 에크, 이크, 에크.
실제 학습자와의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재현한 영상입니다.
To keep your money in
ECK 화상교육에서 사용했던 실제 자료를 통해 상황을 재현했습니다.
I think is safe. Safe. Yeah, safe. Save or at the bank.
매 수업마다 숙제를 주어 배운 내용을 잊지 않게 도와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시나요?
아, 저는 조금 전에 ECK 교육에서 주관하는 화상교육을 마치고 선생님 숙제 내주셔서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.
왜 ECK 화상교육을 선택하셨나요?
일단 ECK 교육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강사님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수업이 많이 진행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짧은 시간에 강사님과 좋은 수업을 진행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ECK 교육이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. 이 업무랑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갑작스러운 이 저희 수업 시간에 업무 미팅 일정이 잡힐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제 ECK 교육 측으로 담당자분께 연락을 드리면 수업 일정을 제 일정에 맞춰서 유연하게 조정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가장 편리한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이 외에도 ECK에서 다른 교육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
네. 일단은 지금 보셨듯이 화상교육은 진행을 하고 있고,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곳이 그 외국계 증권사 회사인데, ECK 교육을 화상교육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온라인 강좌에 미국 주식 영어 패키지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결제해서 보고 있는데 선생님이 수업해주신 것과 유사한 것도 되게 많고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에 대한 모르는 게 있을 때 온라인 강좌를 참고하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화상교육과 온라인 강좌를 진행하고 있고, 또 만족도가 높다 보니까 다른 교육을 찾아봤는데 전화교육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출퇴근 시간에 전화교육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이제 레벨 테스팅 봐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추후에는 전화교육까지 같이 진행할 것 같습니다.
아, 에크 아니라고.